루팡 전 남친이 있었어. 뭐 남친이라고 부르기도 좀 뭐해. 그냥 루팡 존나 개 대도야. 옛날에 한때 카카오 스토리 되게 유행했었던 때 있잖아. 그때 이제 카카오 스토리에서 통해서 알게 된 애야. 그 당시 카카오 스토리 유행했을 때 군대에 있는 미군 애들 중에서 한국 여자애들 만나려고 일부러 카카오 스토리를 다운받아가지고 한국어도 잘 모르는데 그냥 한국 여자애들과 카카오 스토리 타고 다니면서 댓글 다는 애들이 있었어. 걔가 평택에 있던 애였거든? 근데 한 번도 자기가 서울에 와본 적이 없대. 그래가지고 서울로 어떻게 가는지를 모르겠다는 거야. 토요일날 친구들이랑 평택 부대 근처에서 놀다가 바 같은 데, 클럽 같은 데 가서 놀다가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랑 같이 모텔 잡아서 자고 이 친구들은 이제 가버리고 친구들은 서울로 올라가고 나는 이제 일요일날 거기 평택 부대 남아가지고 그 남자를 만나가지고 그 주변에서 데이트를 했어. 분명히 얘도 나를 좋아하고 나도 얘한테 호감이 있어. 근데 이상하게 이제 주말에 만나서 데이트하는 게 되게 당연한 거잖아. 어떻게 보면. 왜냐면은 미군 애들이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일하고 토요일, 일요일 할 일 없으면은 당연히 얘도 나랑 주말에 만나가지고 이제 매주 주말에 시간을 보내겠거니 했는데 자꾸 이제 주말에 일이 있다는 거야. 뭐 주말 뭐 당직을 서야 된다. 주말에 무슨 뭐 그 긴급한 일이 있다. 무슨 하면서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이렇게 주말에 일하는 건 좀 이해가 되거든. 돌아가면서 뭐 당직 서거나 그런 일이 있으니까. 근데 정말 매주 그렇게 일이 있다고 하니까 너무 이상한 거지. 그래서 내가 걔랑 연락, 연락 주고 받아서 만난 지 삼 개월이 다 돼가는데도 데이트를 두 번인가밖에 못했거든? 이거 진짜 너무 이상한 거야. 매주 삼 개월 동안 매주 주말 일한다는 게 존나 말이 안 되잖아. 그래서 내가 느낀 게, 아, 얘가 원래 만나던 여자가 있는데, 아, 얘를 이번에 시험을 해보자 해가지고, 말도 없이 아무 말도 안 하고, 일단 평택으로 내려갔어. 내려가가지고 나 지금 평택 부대 바로 앞인데 잠깐 좀 나올래, 얼굴 좀 보게? 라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잠깐 일을 하고 있다가도 쉬는 시간이라든지 십오 분 통해서 잠깐 나올 수라도 있잖아. 가지고 정말 군복을 입고 있는지 아니면 부대 안에는 있는 게 맞는 건지 확인하려고 내려갔던 거지. 그렇게 문자 보내고 나서 한 십오 분 만에 바로 손잡이 나오더라고, 택시 타고. 그래서 내가 어 정말 부대 안에 있긴 있네. 그 나올 때 보니까 군복도 입고 있어. 사복을 입고 있는 게 아니라. 그래서 어, 일을 하고 있었나 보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지. 그래서 내가 이따 저녁에 나 여기서 어, 여기 근처에서 모텔 잡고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저녁에 그쪽 모텔로 오라고, 저녁 먹고 내가 오늘 부대 근처에 잘 테니까 여기서 자고 가라 그랬거든. 그날 이제 무한도전 하는 날이라서 새우깡 먹으면서 무한도전을 봤던 기억이 나거든. 그러고 이제 테레비 보다가 이제 누워가 잠들었는데 눈을 딱 떠보니까 열한 시인가 그런 거야. 그래서 내가 어? 열한 시인데도 아직까지 여기 안 나왔다는 게, 일을 안 끝났다는 게 존나 말이 안 되고 이상하잖아. 너 지금 당장 빨리 오라고, 열한 시까지 일한다는 게 말이 되냐고 당장 오라 그랬어. 그랬더니 그래서 한 삼십 분을 기다렸더니 왔어. 왔는데 애가 진짜 땀이 범벅이 돼가지고 온 거야. 그때가 여름이었거든? 여름이었는데 반팔 입고 왔는데 이렇게까지 그 날씨가 더운 열대야 이런 안 열대야 이런 날이 아니었는데도 막 진짜 막 비 오듯이 땀을 흘려가지고 여기 막 옷이 막 셔츠가 다 젖었을 정도로 그렇게 막 온 거야. 걔는 잠깐 진짜 한, 거기 한 시간 나랑 같이 있다가 다시 부대로 가야 된다 그래서 다시 부대로 들어갔어. 근데 그날 이제 걔랑 같이 있으면서 느낀 건데 걔가 나를 좋아하는 게 정말 너무너무 확실해. 얘가 뭐 다른 여자를 만나거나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, 어, 그냥 어떤 그 촉이 나를 가지고 장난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니었단 말이야. 그래서 내가 너무 이상하다. 또 이제 몇 주를 또 못 만났어, 걔를. 만난 지 한 사 개월이 다 되고 하는데 만난 횟수가, <laughs> 만난 횟수가 세 번 정도밖에 없는 거면 이거 좀 문제가 있는 거잖아. 한 달에 한 번 만나는 꼴이잖아. 그러면 이번 주에는 네가 어떻게든 나 있는 대로 서울로 와가지고 나를 만나라 그랬어. 서울로, 평택에서 서울로 올 줄 몰라가지고 부대끼리 돌아다니는 그 셔틀, 셔틀버스가 있거든? 그러니까 의정부 부대에 갔다가 뭐 용산 부대에 갔다가 그다음에 성남 부대에 갔다가 그다음에 평택에 갔다가 하는 이렇게 부대를 이렇게 시간별로 돌아다니는 그 셔틀버스가 있어. 그 셔틀버스를 타고 용산 부대로 온 거야. 근데 그 당시에 내가 진짜 용산 부대에서 걸어서 한 오 분 거리, 거리 살았었거든? 밥 먹고 개인적으로 막 데이트하고 오는데 갑자기 어디서 전화가 오는 거야. 전화를 딱 받으니까 당장 뭐 지금 오라고 그러더라고. 뭐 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자기가 없으면 안 되는 일이래. 자기가 가야 된대. 자기는 막 부대에서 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라고 막 그랬던 것 같아. 그러고 나서 그 다음 주인가? 나한테 갑자기 헤어지자 그러는 거야. 카톡으로. 존나 어이없잖아. 그냥 진짜 뭐 잘못하거나 그런 것도 없이 그냥 갑자기 그렇게 연락이 왔었거든? 그러면서 나한테 그 문자로 갔다가 자기 지금 너무 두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약간 애가 원래 우울증이 좀 있던 애였거든? 사 개월 동안 내가 눈도 딴 데 안 팔고 딴 새끼도 안 만나고 잘 만나줬더니만 좀 고마운 줄 모르네? 이러고 그냥 바로 그냥 정리했어. 그리고 나는 이제 바로 이제 또 다른 남자 갈아탔지. 그리고 걔, 걔랑 헤어지고 한 일 년 반 정도인가? 이 년 가까이 지났을 때쯤에 그 내가 전 영상에서 그 하와이 스트립클럽 운영했다는 그 한국 여자 있잖아. 걔한테서 연락이 왔어. 아, 걔가 원래 내 연락처를 몰랐거든? 근데 어떻게 내 연락처를 찾아가지고 몇 년 만에 나한테 연락이 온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내 연락처 도대체 어떻게 알았냐? 너랑 나랑 연락 안 한 지 몇 년이 넘었는데 너 옛날에 하와이 간다 그러지 않았냐? 그때 이 연락 끊겼는데 어떻게 내 연락처 찾은 거냐? 그랬더니 걔가 다시 한국에 들어와가지고 평택 부대 앞에다가 조그맣게 바를 차린 거야. 근데 그 바에 단골 손님으로 갔다가 내 대도 그 루팡 남친이 자주 단골로 왔었대. 근데 단골로 와가지고 술 마시면서 자꾸 어떤 여자의 얘기를 해줬대. 자기 전 여친이 한국인 여자친구였는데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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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를 좋아했다. 걔를 너무 사랑했다. 걔랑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걔랑 같이 있으면 자기가 좋은 가정을 꾸릴 수 있을 것 같다. 그런 상상을 많이 했다. 그래가지고 하도 그런 얘기를 이렇게 올 때마다 자주 하길래 궁금해가지고 너 전 여친 사진이 있냐고 보여달라 그랬더니 사진을 갖다가 보여줬는데 그게 내 사진이더래. <laughs> 그래가지고 진짜 좁지. 이렇게 미군 만난 여자애들끼리는 진짜 이렇게 좁아, 이 사이가. 이렇게 몇 년 동안 연락 안 하고 지내도 결국엔 다 이렇게 연결이 되게 돼 있어. 아무튼 그래서 걔가 그 내 사진을 딱 보고 어? 이 수 언니네 해가지고 사- 전화번호 달라 그래가지고 내 전화번호를 받은 거야. 그래서 나한테 연락을 한 거야. 근데 연락을 했는데 다짜고짜 나한테 뭐라 그러는 줄 알아? 언니 뭐 혹시 그 전에 사귀던 그 걔가 언니 뭐 돈 훔쳐가거나 그런 적 없어? 이러는 거야. 내가 어 아니 걔 뭐 한 번도 그런 적 없는데 내 물건에 손대거나 그런 적 한, 한 번도 없는데 내가 그랬거든. 걔가 되게 그 하와이 스트립클럽 운영을 해가지고 막 몇십억 막 몇백억을 벌었잖아. 그러니까 통장에 돈을 못 넣어놓고 현금을 항상 이렇게 들고 다니고, 아, 걔네 집에 가면 바닥에 막 돈이 막 다 떨어져 있어. 만 원짜리 막이랑 달러 막 오십 불, 어, 달러 막 십, 십 불짜리, 백 불짜리 그냥 막 바닥에 떨어져 있고, 냉장고 안에 열면 막 현금 뭉치 막 들어있고 막 그랬었거든. 이 여자애가 이제 그 내 전 남친이랑 둘이 개인적으로 되게 친해져서 둘이 뭐 사귀거나 그런 건 아니고 되게 친해져가지고 집에 놀러 왔다 갔다 하면서 고기 구워 먹고 그렇게 친한 사이가 된 거야. 근데 이제 그 루팡 남친이 걔네 집에 갈 때마다 돈을 조금 조금씩 야금야금 훔친 거야. 그 돈을 훔치는 거를 티가 안 나게 훔치려고 한 번 올 때마다 조금 조금씩 훔친 거야. 왜냐면 걔네 집에 돈 뭉텅이가 막 달러 백 달러짜리가 이만큼씩 막 이렇게 있잖아. 근데 그거를 뭉탱이로 훔쳐가면 티가 나니까 바닥에 떨어져 있는 돈을 갖다가 이제 훔친다던가 아니면은 걔가 지갑에 넣어놔가지고 그냥 쑤셔 박아놨던 현금을 갖다 좀 꺼내가지고 훔친다던가, 그러니까 오만 원, 십만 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훔쳐가지고 매번 올 때마다 훔쳤던 거지, 그 돈을. 스트립클럽 했던 여자애가 돈, 얘는 이제 돈이 많으니까 매달 해외여행을 다 나가. 한 이 주는 해외 나가 있고, 그리고 나머지 이 주는 한국에 있고, 다시 뭐 이 주는 한국에 외국 나가서 놀고, 이런 식으로 돈을 쓴단 말이지. 근데 이제 외국 나갈 때마다 환전을 다 현금으로 하잖아. 그러니까 딴 데 나라 여행 가고 남은 환전, 환전해서 남은 돈들을 전부 다 이제 그 집에 있는 서랍에다가 첫 번째 칸에다가 다 이렇게 그냥 쑤셔 넣어놨던 거지. 어느 날 이 루팡 새끼랑 같이 밖에 나가가지고 외식을 하고 있는데 걔가 자기가 내주겠다 그랬대, 돈을. 그래서 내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주머니에 돈을 딱 꺼냈는데 미군 달러가 아니라 그 막 자기가 그 첫 번째 서랍에 넣어놨던 온갖 나라 그 돈 있지. 환전해서 남았, 남았던 돈들, 다른 나라 돈들, 그게 뭉텅이로 갑자기 나오더래. 그 여자애 집에 씨씨티비도 있거든? 왜냐면 집에 현금이 하도 많으니까 혹시라도 도둑 들까봐 집 안에다가 씨씨티비를 설치를 해놨어. 그 씨씨티비를 가지고 집에 돌려봤더니 그 돈을 매번 훔치는 게 기록이 남아, 그게 찍힌 거야. 그래서 그 하와이 스트립 클럽 하는 여자애가 존나 빡이 쳐가지고 경찰에다 신고를 한 거야. 그래서 이 남자애가, 이 루팡 새끼가 겁이 나가지고 매달 이 여자애한테 한 달에 뭐 오만 원씩이라도 좋으니까 돈을 갚기로 한 거야.
나중에 훔쳐간 돈 금액을 갖다가 대략적으로 따져보니까 돈을 한 삼백만 원 정도를 훔쳐갔다고 하더라고. 나중에 이제 그 <laughs> 하와이 여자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얘가 나 만날 때 한 삼, 사 개월에, 삼, 사 개월 동안 이제 한 세네 번밖에 안 만났잖아. 근데 그게 왜 그랬냐면 얘가 원래 부대 내에서 절도로 갔다가 이제 좀도둑으로 갔다가 존나 유명한 애였던 거야. 그러니까 손버릇 나쁜 애로 갔다가 어느 정도로 손버릇 나쁘냐면 방에 뭐 부- 기숙사 살잖아. 기숙사에 기숙사 안에 방이 막 여러 개가 있잖아. 그러면은 걔 방에 놀러 갈 때마다 그 방에서 뭐를 물건을 조금씩 항상 훔쳐왔던 거야. 근데 한 번은 얘가 같은 부대 내에서 일하는 남자의 카드를 훔친 거야. 신용카드를 훔쳐가지고 그 카드를 들고 나가서 부대 밖에 있는 술집에서 그 카드를 긁으면서 술을 사 먹은 거야. 근데 자기만 사 먹은 게 아니라 그 카드로 갖다가 자기 친구들한테도 막 술을 다 긁어준 거야. 그래서 그 남자, 그 부대 내에 있는 사람이 카드 신고, 분실 신고를 했는데 한국은 씨씨티비가 다 있잖아. 미국은 이제 씨씨티비가 있는 데도 있고 없는 데도 있고 다 있진 않으니까 얘가 씨씨티비가 있을 거라 생각을 못 하고 그런 동네 술집은 없을 줄 알고 그 카드를 막 긁었던 거지. 근데 막 길거리에도 씨씨티비 있고 카, 가게 안에 씨씨티비 있고 자동차에도 막 블랙박스 다 달렸고 그러니까 모든 증거가 다 나온 거야. 얘가 돈을 썼다는 거를. 그래가지고 증거가 빼도 박도 못하고 잡힌 거지. 그래서 얘가 재판에 넘어가게 된 거야. 근데 재판을 받게 되면 어, 재판 기간 동안에는 부대 밖으로 못 나가. 왜냐면 도망칠까봐 못 나가게 잡아두는 거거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랑 만나가지고 데이트하고 싶어가지고 몰래 빠져나왔던 거야. 얘가 나랑 하도 만나러 나오질 않아가 너무 이상해가지고 모텔 잡고 그 평택 부대 주변에 잡던 날 걔가 막 새벽에 땀 범벅에서 왔잖아. 그게 왜 그런 줄 알아? 나가면 안 되는데 다른 그 나가면 안 되는 거를 그 부대 사람들이 다 알고 있거든. 하도 유명한 그 도둑놈이어서 다른 사람들 보는 눈이 많은 거 아니까 기다렸다가 밤에 어두웠을 때 기다렸다가 열두 시에 부대 문 닫기 직전에 있지. 그때 박차고 나와가지고 진짜 아무도 안 보는 그 뒷길로 갔다가 미친 듯이 그렇게 뛰어와가지고 그렇게 땀 범벅이 됐던 거고. 그리고 그 나랑 그 네 번째 만났을 때에는 얘가 부대에 있는 노트북을 갖다가 내다 판 거야. 근데 그 노트북이 개인 노트북이 아니라 일할 때 쓰는 그런 노트북이었는데 그 안에 무슨 군사 기밀 같은 거 들어가 있는 노트북을 갖다 전당포에다 내다 판 거야, 이 병신이. 얘가 원래 물건을 훔치면은 가방에다 막 챙겨놓고 나와가지고 전당포에다 물건 막, 막 쏟아 부어가지고 그 팔고 그 돈 받아가는 걸로 존나 유명한 애거든? 근데 이 병신이 돈이 나랑 데이트할 때 나와서 돈 쓰려고 그 돈이 필요하니까 저 그 부대에 있는 컴퓨터를 갖다 훔쳐가지고 팔고 그게 이제 부대에서 없어진 거가 발각이 된다면 난리가 났는데 제일 먼저 이제 얘가 지목이 된 거지, 범인으로 갖다가. 그 상사가 난리가 났었나 봐. 너 정신 나갔냐고 어디냐고. 그러니까 이제 얘가 겁을 먹어가지고 불이 나게 뛰쳐 들어간 거야. 뛰쳐가는데 가뜩이나 그 카드를 도난한 카드를 써가지고 재판받고 있는 상황에서 또 도둑질을 해가지고 또 얘가 용의선상에 올라가지고 심지어 부대 밖에 나간 걸로 걸려가지고 전화까지 받은 거잖아. 그러니까 이제 얘가 이제 더 재판에서 더 더 불리한 상황이 된 거야. 안 되겠다, 돌이킬 수 없겠다 싶어가지고 그 다음 주에 바로 나랑 헤어지자 그런 거야. 그 얘기를 나는 내내 이 년 넘게 모르고 있었어. 그러다가 그 하와이 스트립 클럽 한 여자애가 나한테 사실은 걔가 그러그러했다고 자기한테 솔직하게 얘기했다고 말해가지고 그 여자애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이야. 근데 나는 지금 생각해도 얘가 나를 정말 진심으로 많이 좋아했다고 생각하거든. 왜냐면 나랑 만났을 때 그렇게 많은 무리랑 어울려 다니고 남의 기숙사에 가 자고 우리 집에서 자고 그랬는데 정말 우리 집에서는 연필 하나 훔친 거 하나 없고 그 기숙사에 있는 애들 물건 손끝 하나 댄 거 하나 없거든. 그 나는 얘가 나를 많이 좋아했기 때문에 그 관계를 흐트러뜨리고 싶지 않아가지고 내 거 물건이나 내 친구들 물건에 손을 안 댔다고 생각을 해. 걔가 부대 내에서 존나 그 병신 캐릭터로 존나 유명한 거야. 막 난 진짜 몰랐거든? 이게 진짜 이래서 왜 미군이랑 결혼하려면 부대 내에서 일하는 애를 알아야 돼요. 왜냐면 부대 내에서 걔가 얼마나 병신인지는 부대 내에 있는 사람들 알잖아. 근데 밖에 있는 사람들 모르거든. 근데 나 진짜 걔가 얼마나 병신이냐면 지 고추 사진 있지. <laughs> 걔가 맨날 그랬어. 자기 고추가 그 평택 부대 내 중에서 평택 부대에 있는 미군 중에서 자, 제일 클 거라고. 그 자부심 존나 쩌는 새끼였거든. 그 걔가 그거를 여자들하고 얘기할 때마다 고추 사진을 찍어가지고 보냈나 봐. 근데 그걸 어떤 여자애가 유포를 시킨 거야. 그래서 <laughs> 걔 고추 사진이 정말 평택에 있는 모든 미군 애들한테 다 돌았나 봐, 한번. 걔가 <laughs> 자기 방에서 이렇게 그 전신 거울 앞에서 티셔츠 들고 바지 내려 까고 이렇게 고추 찍은 찍어 이렇게 찍은 사진이 있어. 그게 부대 내에서 다 돌고 심지어 그 하와이 스트립 클럽 한 여자애도 그 사진을 본 거야. 그래서 병신이라고 큰 것도 <laughs> 제일 큰 것도 아닌 주제에 존나 깝친다고 자주 자신 어, 자신감 쩐다고. 그 한때 걔가 한때 걔가 그래서 만인의 꽃으로 불렸어. 걔가 그래서 그 카드 훔친 걸로 갖다가 재판을 받았잖아. 근데 다행히 그게 무혐의가 나왔어. 그 무죄가 나왔어. 원래는 잘못한 게 맞아. 남의 돈을 이렇게 카드를 훔쳐 쓴 거니까. 근데 이제 걔네 엄마가 이제 비행기 타고 한국까지 와가지고 재판 와가지고 아들을 옹호해주고 아, 걔가 카드를 훔치고 걔가 이제 그 카드로 긁어가지고 술 같이 사 먹은 애들 있잖아. 그런 애들 중에 이제 두 명이 걔를 이제 옹호를 또 해줘가지고 또 무혐의가 났나 보더라고. 감옥에 가진 않았지만 어, 결과적으로는 군대에서 쫓겨났어. 군대에서 그렇게 불명예 제대를 하잖아. 그러니까 쫓겨나잖아. 그럼 미국에 가면 아무런 직장을 구할 수가 없어. 심지어 맥도날드조차도 걔를 안 뽑아줘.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일이 막노동 같은 일밖에 없거든? 그냥 일당으로 받는 그런 일 같은 거 있잖아. 헤어지고 나서 이렇게 귀찮으니까 그냥 안 지우고 냅둬. 냅두는데 간혹 가다가 뭐 일, 이 년 후에 그 남자들 특징이잖아. 일, 이 년 지나가지고 뭐 잘 지내니? 잘 자? 막 이렇게 해서 연락 잘 오잖아. 그러니까 그렇게 연락 오면 그 대꾸 안 하고 그냥 삭제해버리거나 차단해버리거나 친구 끊어버리고 그러거든, 그냥. 근데 걔가 매년 그렇게 나한테 내가 친구 끊어도 다시 막 친구 <laughs> 추가 등록하고 막 그랬었거든.